아바바바바바바바. 아야 아야 아야. 아, 얼굴 세수하고 와야 되구나. 대충 크림을 바르고 안아드릴게요. 아, 도도나 잘 있었어요? 아바바 아바바바 아바바바바 아바바바바. 이모 오랜만에 만나니까 어때요? 낯설어요? 네. 어구구 아이고 좋아. 아그 <laughs> 아, 남들 웃대 자기도 웃나봐. 아이고. 퐁당 퐁당 돌에 던지자. 아이고 좋아. 아바바 아바바바바. 어, 어. 와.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따빠다라라따따 뚜루뚜루뚜뚜. 언니? 난 별로. 안 만다, 안 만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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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쉬, 가자. 밥 먹으러 갈 사람. 그치. 아, 맛있다? 맛있냐? 맛있장.
왠지
우와, 우와, 누가 그래?
얼렁뚱땅 생각하면 안 된다고.
아, 빨리빨리 주세요.
진짜 이게 잘하네.
아, 당연하죠. 일당 백이에요, 일당 백.
야, 이거 우리 막
빨리 해주세요. 나는 나는 어? 이거 어쨌든 이 물티슈로 좀 거 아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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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맘마슈, 맘마슈.
가질래?
내일부터 바보야.
대답하면, 대답하면 줄게. 대답해야 돼.
어? 응?
아, 뭐. 사과가 콩! 곤충들이 왔구나. 와, 커다란 사과가, 커다란 사과가 나타났어요. 아삭아삭아삭. 아삭아삭아삭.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One, two, three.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잘 자라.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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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아, 하품이 나온다. 손가락을 먹고 싶은데 자꾸 턱받이에 걸려. 터미 타임을 하실 거예요. 알겠죠? 알겠죠? 힘들더라도 고난, 고난이 있어도 해낼 수 있어요, 당신은. 알겠죠? 알겠죠?
고 몸은 안 움직이고 이렇게 짜증이 났어요.
얘 너 왔을 때 먹었나? 얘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니, 안 해도 안 하려.
어.
이렇게 울어제낀 이유는 맘마를 먹기 위해서였어. 아, 아, 맛있다. 엄청 웃네. 아, 웃네.